26학년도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 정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나군이고요. 모집인원 30명 뽑습니다. 반영 비율로는 1단계 수능 100%로 3배수로 선발하고요. 2단계로 수능 80%, 실기 20% 봐요. 반영 교과로는 국어 33.3%, 수학 40%, 탐구 두 과목해서 26.7% 보고요. 영어랑 한국사는 총점에서 감산됩니다. 측정 종목으로는 기초실기로 제자리 멀리뛰기, 핸드볼공 던지기, 100m 달리기, 남자는 턱걸이와 여자는 매달리기까지 실기를 보고요. 응용실기로 1분 농구 레이업과 축구 장애물 드리블로 드리블, 롱킥, 패스까지 실기를 봅니다. 작년 경쟁률은 3.77대 1이었고요. 예비번호는 6번까지 빠졌어요. 작년 입결로 수능 환산 점수 70% 커트라인으로 387.8점 학생이, 50% 커트라인으로 388.8점 학생이 들어왔습니다. 서울대 체육교육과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